뭘?
아, 이쁘다.
우민아, 너 엄마 있어.
우리 아이들이 이거를 다 자꾸 잡아 뜯어갖고요. 술이 없어졌어요.
귀여워.
진짜 이거 이쁘지?
귀여워. 지혜 엄마 아니면 지혜?
지혜야 예쁘게 앉아야 돼.
왜?
일단 사진 찍을 시간이 없어요.
아, 예쁜
졸업증 그
자, 우리 친구들 엄마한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싶죠? 자, 일어나서 엄마한테 한번 손 좀 흔들어줘. 엄마 내 모습 어때요? 일어나서 손 좀 흔들어줘.
아빠도 사랑해.
지금 엄마가 안 보여? 지금 엄마도 어른 전화기.
같이 먹어요, 저기.
지혜 엄마가 안 보이네.
지혜 남자 아, 진짜.
하나.
엄청
일어나.
하나 일어나.
아니 좀 뭔데 벌써 하다 그러면 그치? 초등학교 6학년까지
170이요?
네.
친구 하나 줘. 친구 하나 줘.
아빠 닮았어?
초등학교 6학년.
아빠 닮았어. 어떻게 알아요? 그 검사 갔어요?
아니, 조용히 해요.
내가 볼때 민수 운동해서 그런지
네?
키 겁나 센데 최고세 힘 최고 세. 영수보다 더 세.
나오라니까.
아, 영수 세. 맞아. 차분해. 다른 염색 까졌는데 이렇게.
근데 언제 시작하는 거지?
저 셔츠 제일 닮아가지고
사회자가 안 한대 사회자.
아, 지혜.
또 자기 칭찬.
효원이도.
차분할 수밖에 없지.
지혜야, 엄마 다 오셨대. 근데 문 열어놨어.
지금
지혜가 혼자서 자꾸만 이렇게 이러고 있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없어서 엄마 금방 오신다니 조금만 기다려줘.
희원이도요.
효원이 엄마.
저희도요.
효원이 엄마 내년에
저도 와요. 엄마가 오신다고 했어요. 4시 반에. 효원이 엄마 지금 진짜 어, 뒤에 진짜 효원이 엄마는.
지금 머리에 다
자기 엄마 엄마 엄청 못생긴 거 해줘.
효원이 엄마는 김재는 왜 두 개야?
그냥
미니언즈다, 미니언즈.
자, 우리 친구들 조용.
저기도 미니언즈 있었어. 저기 미니언즈다.
많이 기다려지요.
네.
이제 시작할게요. 진짜 시작할게요.
와, 진짜다.
자, 국민의례 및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고요. 이사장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저기 먼저 양해 말씀드릴게요. 같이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집안 살림할 시간이 많이 부족해갖고 아침에 옷 갈아입을 게 없어갖고 그냥 대청소할 때 있는 작업복을 입고 나왔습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병이야.
여기 우리 영주하고 지혜는 어린이집 오픈할 때부터 들어왔던 친구들이라 좀 마지막 창립 멤버예요. 좀 보내기가 좀 많이 아쉬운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름다움을 간직하는 작은 천사 슬기반 친구들에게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아니, 연습할 때는 전혀 마음이 안 그렇거든요. 근데 애들을 보면서 하면 또 마음이 안 그래요.
아니야, 이거는 매매 엄마, 이거는 내 엄마.
죄송합니다.
아니 저기
선생님 사랑해요. 언제 들어도 정겨운 슬기반 친구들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들으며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을 훌쩍 넘겨버렸구나.
엄마. 내 아빠?
아침 일찍 어린이집 문을 두드리던 너희들의 미소와 반가움의 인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룰루랄라 떠드는 소리에 어린이집은 항상 너희들이 있어 행복했단다.
엄마 빨리 사진 찍어.
함께 있기에 행복했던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작은 가슴 속에 고이고이 간직해 훗날 너희들의 소중한 추억 속에 동광 어린이집 슬기반에 기억되길 바란다. 친구들에게 춤과 게임을 지도하던 지혜, 영원한 선생님 보디가드 영주, 색종이만 보면 편지 쓰고 그림 그리는 민서, 형원이, 하은이, 모든 블록을 팽이화하는 능력자 윤건이, 무엇이든 1등으로 하는 도현, 모든 아이들에게 인기 최고장 지우, 민호, 낚시를 좋아하는 우민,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예쁜 마음인 희정. 선생님에게는 한 명 한 명 모두 다 소중하고 예쁜 천사들이기에 헤어짐과 앞으로 너희들이 펼쳐나갈 더 큰 세상의 길에 아낌없는 박수와 응원 해주고 싶구나. 사랑한단다. 100번 해도 너희들에겐 아깝지 않은 말과 아낌없는 사랑의 마음으로 1년간의 아름다운 천사들과의 추억을 장식하고 싶구나. 너희들이 준 하늘만큼 큰 사랑을 간직하며 사랑 가득한 곳에 항상 슬기반 친구들이 있길 바래요. 어린이집을 수료하는 것을 축하하며 사랑한다. 이사장님이.
이사장님 사랑해요.
워낙 눈물이 많아요.
아저씨!
다음은 수료증 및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이름을 부르는 친구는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구윤건.
윤건 앞으로 나오세요. 이렇게
구유방 엄마 없어.
선생님 앞으로 나오세요.
아니야, 저기 있어.
네.
나 구유방 엄마 진짜 옆에 있어.
자, 수료증 2012년 11월 8일생 이름 구윤건.
맨 뒤에 있어.
위 어린이는 본 어린이집의 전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8년 2월 26일 동광 어린이집 원장 박경남.
네.
스스로 어린이상 구윤건. 먹는 것도 입는 것도 자기 물건도 스스로 챙기고 무엇이든지 스스로 하려고 노력하며 음식을 먹거나 가방을 챙길 때 사용한 놀잇감을 정리할 때도 언제나 스스로 행동함으로 이 상장을 수여함. 2018년 2월 26일 동광 어린이집 원장.
굉장히 끝이야.
네.
굉장히 끝?
네.
두 개씩.
인사하고 엄마한테 감사합니다.
인사.
이렇게 봐.
자, 그 다음 김지혜, 최희정 나오세요.
엄마 안 해.
둘이 이렇게 같이 하세요.
나 뭐야? 근데 왜 토끼가 안 나와?
자, 수료증 2012년 2월 16일생 이름 김지혜. 내용은 아까 같습니다. 으뜸 도우미상 김지혜.
걔 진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언제 어디서나 나타나 도와주고 친구들이 아플 때나 심심해할 때 항상 손을 내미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어린이로 어렵고 힘든 일에 언제나 나타나 도움을 주기에 이 상을 수여함.
주인공 맞아. 주인공 열매 먹는데도 거기 간 열매 먹었어. 열매를 먹는데 뻑뻑뻑 이러지. 맞아, 열매 먹는데
2018년 2월 26일 동광 어린이집 원장.
왜 아직 좋아?
기다려. 기다려.
자, 이제
자, 수료증
연기야.
2012년 7월 25일생 최희정, 으뜸 도우미상, 이름 최희정, 이와 같습니다.
자, 엄마 아빠한테 인사.
자, 나오세요. 자, 김도현, 이영주 나오세요.
이렇게 쓰고.
어? 영주 초등학생인데.
부끄러워.
튼튼한 신체상.
자, 수료증 2012년 5월 3일생 이름 김도현, 내용은 아까 같습니다. 튼튼 신체상 김도현. 위 어린이는 건강하고 튼튼한 몸과 마음으로 항상 밝고 씩씩하게 생활하는 것이 자랑스러워 이 상장을 주어 칭찬합니다. 2018년 2월 26일 동광 어린이집 원장.
원장
영주랑 같이 들어와요. 자, 수료증 2012년 4월 20일생 이름 이영주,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튼튼 신체상, 이 내용도 앞과 같습니다.
안 돼. 밖에 못
자, 앞에 보고 인사.
엄마 아빠한테 인사하고 들어가야지.
자, 서민서, 최경원.
아, 나와 안
민서야.
아.
민서야, 힘내.
힘들어.
똑같다.
나온다, 나온다.
정원아.
이렇게
주인공 발차기 뽕. 진짜 좋아.
형원이 많이 컸다.
어?
자,
아, 나 진짜 귀엽다.
진짜 안 이쁘던데?
아주 힘도 약해.
양말 두 개씩 다
아니요. 얘 엄청 약해.
야, 오늘 얼굴 붓는다.
얘한테 엄청 약해. 나 귀염이.
자, 2012년 7월
거기에서
아니야.
15일생 이름 최경원, 수료증과 이쪽에 서 있어서
사또에 사탕 있는데 사탕 꽃에 붙여 있는 거 나 애기 거기밖에 없어.
안 좋아도 내가
알록달록 미술상. 위 어린이는 하얀 도화지에 작은 풀의 꽃으로 새콤달콤한 마음속 이야기를 되어 아름다움을 표현하기에 이 상장을 주어 칭찬합니다.
내 입고 있다. 여기 집에 꽃이랑 똑같은데요.
2월 18년 2월 26일 동광 어린이집 원장.
이거 안 울어도 다음에.
야, 나는 선물
다음에.
2012년 11월 28일생 서민서 수료증과 아이디어상 이와 같습니다.
엄마 아빠한테 자랑하고.
돌아주세요. 자, 그 다음 이지우, 최우민.
제일
긴장한대. 그렇게 하지 말래.
2012년 4월 25일생 이름 이지우 수료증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아이디어상 이지우, 항상 재미있고 새로운 아이디어로 다양한 발명품을 만들어 빛나는 멋진 생각을 많이 이야기해 주길 바란다. 덕분이 상장을 수여함. 2018년 6월 26일 동광 어린이집 원장.
우리가 몇 시까지 가? 10시까지, 10시 반 됐는데 10시까지. 아까 문자 왔어. 문자 왔어.
기다리는
10시까지.
수료증 2013년 2월 13일생 이름 최우미, 아이디어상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조금만 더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좋아서 엄마한테 인사.
나한테 태양이 잡고 나는 내용이
자, 강하은 나오세요.
나는 얘 한다고 한 줄 알았어.
언제 왜
2012년 6월 18일생 이름 강하은 수료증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우리 어린이는 언제나 놀잇감에 장난을 치며 깔끔하게 자리를 채워서 건강하고 멋진 하루 만드는 데 큰 도움을 기여하여
되게 열심히 해. 못 먹으면 물도 안 먹어.
그게 무슨 말 아니야?
수료증을 수여함.
어, 최가 진짜 열심히 하더라.
2018년 6월 26일 동광 어린이집 원장.
우리는 못 먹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뒤돌아서 인사.
엄마랑 아빠한테 인사.
자, 주민호.
많이 기다렸지.
모자가 최고 잘 어울리네.
얼마나 기다렸지?
자, 수료증 2012년 8월 1일생 이름 주민호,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지혜로운 세계사. 우리 어린이는 자기 스스로 할 일은 스스로 할 줄 알고 문제 상황을 추억을 지혜로운 주었기에 이 상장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
2018년 6월 26일 동광 어린이집 졸업식.
그만할게, 그만할게. 손님만 그만.
근데 5살 되면 여기 온 거 아니에요?
자, 이어서 다 함께 송별가가 있겠습니다.
노래 부르면, 노래 부르면.
6살 어린이는 크게 불러주세요.
노래 부르면 돼.
우리 송별가를 불러야 되는데 우리 6살 아이들이 송별가를 끝까지 다 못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조그맣게 적었어요. 우리 같이 불러주세요. 송별가.
결과가 있구나.
언니 오빠 1절만 할게요.
작년에 불러주고. 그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언니 오빠는 그냥 애기들 거잖아.
이거 소리가 작아졌어.
언니 오빠 정말 가면 우리 누구하고 노래하나. 언니 오빠 정말 가면 우리 누구하고 춤추나. 세상에서 언니처럼 좋은 언니 없어요. 세상에서 오빠처럼 좋은 오빠 없어요. 아들아들 말고 우리 같이 노래 불러요.
와, 6살 최고. 자, 우리 7살.
네.
자, 졸업한 동생들이 노래를 불러줬으니까 답변을 해줘야 되겠죠?
네, 아니 하지 마. 엄마, 이소희 나왔어.
한번 들어보자.
네. 아니,
와, 연습할 때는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 친구, 10초 더 빨리 했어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다음은 광고가 있겠습니다.
어머님들 수료식 끝나고 사진 촬영하시고요.
아, 야, 이소희 내 아기들 하지 마.
다과를 할 예정이에요. 옆에 책상 의자를 상자로 만들어 주시면
이소희, 아기들
아니야, 좋아해. 좋아해.
우빈아, 앉아야지 끝까지 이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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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이것으로 제3회 동광 어린이집 졸업식을 마치겠습니다.
정원을 그려서 그냥 사진을 찍으니까 사진을 못 찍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좀 앉혀놓고 어머니 사진을 찍게끔 해드릴게요.
뭐라고?
우리 여자친구들 한줄기창. 우리 여자친구들 먼저 할게요.
땅콩이 무슨 이거야? 뭐야?
여자친구들 엄마가 꽃다발 주신대요.
미사, 의자 위에 올려놓고, 의자 위에 올려놔.
요거 여기 내려놔, 바닥에다가.
의자 위에.
그렇지. 바닥에 내려놓고.
오늘 우리가 나가는 거야?
엄마가 갔다 오면 찍어달라고 해.
어머, 세배 모드예요. 세배 모드예요.
시정이 한복 입었어.
일어나서 이렇게 꽃다발 주신 준비 그 어머니들.
같이 먹을 거야. 시정이 갖다 줘.
엄마는 아빠도 가만히 앉아있네.
모여온다! 엄마들이 모여옵니다!
사랑해. 축하해, 희정아.
엄마 사랑해.
알았어, 가만히 있어. 아, 알았어.
어, 일로 와.
언니 여기 있어.
이렇게 잠깐만 비켜주고 이렇게 하고 단체로 찍게 해드릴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신랑이 그러면 안 돼.
알았어.
너리 부딪혀, 너리 부딪혀.
엄마, 줄만 먼저 좀 서요.
그러면 안 돼.
아, 아빠 사랑해. 그렇지. 아이고 이쁘다.
일로 와, 뭐.
자, 이제 우리 가서 이제 쓸까? 여기도 오고.
야, 뭐 했대? 야, 누나 보자, 누나.
네.
그래서 우리
그러고선 준비 사진 한번 먼저 찍고.
먹어요, 그래.
선생님 보면 어떡해. 선생님 너무 찍지? 자, 단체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자, 형은 엄마 봐야지. 형은 엄마 봐야지.